사회 문제를 다루는 것도 한 몫을 했던 것 같아요. 제 친동생이 비정규직을 굉장히 오랫동안 계약직으로 일을 했고 그런 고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음, 그게 제일 먼저 와닿았고요. 그런 약자들이나 아니면 조금 어, 소시민들, 저희 진짜 국민들이 이 영화를 보고 조금 어, 어, 위로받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예, 제가 이 역할을 하게 된 계기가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어, 모든 게 다 뭐 쉬웠던 건 아닌데요. 일단 의상부터 음, 외모까지 제가 어, 좀 다르게 보이고 싶었어요. 그래서 매번 똑같은 모습보다는 좀 더 어, 독특한 느낌으로 다가가고 싶어서 모든 걸 제가 이제 다 하나하나 일일이 구입한 거고요. 음, 또 힘들었던 거는 <laughs> 제가 지금 저희가 그거 장면을 못 보고 나왔는데 어, 개와 소통하는 그 씬을 되게 외롭고 슬프게 찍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저는 사실 개랑 소통한다고 하면 어, 굉장히 예. 근데 이제 채아 씨는 제 뒷모습을 보고 같이 이렇게 저와 예, 공감해주고 그래서 많이 예, 도움이 됐고요. 예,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